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 티비입니다.
오늘은 위험한 작업 좀 하려고 합니다. 원래 이 윗집과 경계 도로가 있었는데 이 좁은 길로 이웃집 간에 왕래가 있었죠. 이 담장 쌓기 전인데 그때 이 좁은 길을 다니면서 어, 윗집과 경계를 만들려고 이렇게 탱자나무를 많이 심었습니다. 한 오십 년 전에 심었는데 이제 여기 담장을 하다 보니까 탱자나무가 필요 없죠. 아울러 이쁜 하얀 꽃이 폈다가 지면은 이렇게 탱자가 벌써 달렸죠. 탱자가 달렸다가 가을 되면은 노랗게 익으면서 엄청나게 떨어집니다. 물론 탱자로 술도 담고 하지만은 한가마니는 떨어지기 때문에 뒷마당 배수로가 막히죠. 그래서 오늘 이것을 제거해 주려고 합니다. 그런데 가시가 엄청 험악하게 생겼죠. 따끔따끔 찔리면 아픕니다. 그래서 특수한 장비를 가지고 제거를 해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가시에 안 찔리려면 가죽 장갑이 있어야 되죠. 옛날 초등학교 삼, 사 학년 때부터 가죽 장갑을 끼고 지게 지고 산으로 가서 아까시나무를 베어와서 땔감으로 썼죠. 칠십 년대에는 나무를 전부 해다가 밥도 하고 물도 끓이고 했습니다. 그때 가죽 장갑이 필요했었고, 그리고 작년에 밭에 멧돼지가 많이 들어와서 가죽 장갑이 필요했죠. 해태망도 뚫고 들어와서 윤형 철조망을 밑에 깔았는데 윤형 철조망이 엄청 날카롭죠. 잘못하면 손에 베이기 때문에 그때 가죽 장갑을 샀는데, 시골에서는 한번 쓰고 거의 쓸데가 없죠. 가죽 장갑은 쓰고 나면은 창고나 차 트렁크 뒤에 두면은 오늘처럼 꼭 쓸 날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게 버리지를 못하는데 오늘 마침 또 탱자나무 가시를 막기 위해서 가죽 장갑을 또 쓰게 됐습니다. 왼쪽은 뭐 기름에 쩔어 갖고서 좀 색깔이 변했죠. 가죽 장갑을 껴야 상처를 입지 않고 깨끗하게 탱자나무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일단 톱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자귀, 자귀도 요새 거의 안 보이죠. 나무를 이렇게 찍어낼 때 필요하고, 아울러 근사미, 나무를 베거나 드릴로 뚫어서 근사미를 넣고, 한쪽은 엔진오일, 엔진 둘 다 엔진오일인데 엔진오일도 이행정 사이클과 사행정 사이클 색깔이 다르죠. 하여튼 요것은 주입하는 거고 요것은 분사하는 거죠. 그리고 붓으로 발라줄 때도 있고, 드릴을 안 갖고 왔습니다. 드릴을 갖다가 준비를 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드릴도 있어야 되고, 단단한 조선낫도 있어야 되고, 이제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이제 이 중간 틈 있는 곳에서부터 탱자나무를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무를 베어내고 한쪽에는 근사미 제초제를 주입하고, 그리고 한쪽에는 엔진오일을 주입합니다. 아니면 위에다가 뿌려줘도 되고, 이렇게 하면은 잘 죽습니다. 제초제만 쓰는 것보다는 구멍을 두 개 파서 한쪽은 제초제, 한쪽은 엔진 오일을 넣어주면은, 작년 가을에 산소 주변에 십 년 이상 된 칡덩굴을 해보니까 칡덩굴은 거의 다 죽었습니다. 참나무만 봄에 보니까 일부 살아있어서 올해 또 똑같이 주입을 했는데 거의 참나무든 칡덩굴이든 올해는 산소 주변에 얼씬도 못할 것 같습니다. 야, 이 탱자나무 가시가 엄청 크고 억셉니다. 정통으로 찔리면은 가죽 장갑 꼈는데도 상당히 아프죠. 그래서 조심조심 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나무는 수십 년 됐는데 엄청 굵죠. 다 잘랐는데도 옆나무하고 이렇게 가시끼리 엉겨서 쓰러지질 않습니다. 옛날에 이렇게 크고 험상궂은 가시가 달린 탱자나무를 울타리에 심은 이유는 샤머니즘의 영향도 있습니다. 즉 무속이죠. 이 허한 울타리에 탱자나무를 심으면은 사악한 기운이 집안으로 들어오지 못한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즉 귀신이 집안으로 들어오지 못한다는 믿음 때문에 울타리에 탱자나무를 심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하여튼 지금은 엄청 번거롭고 햇볕도 안 들어오고 그래서 방해가 되죠. 그래서 지금 베어내고 있습니다. 장갑을 끼고 이래도 아이고 한방 가시에 찔렸습니다. 피가 나오죠 조금. 나무가 커서 양쪽 지붕에 걸려서 빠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둔 상태에서 구멍을 뚫어서 근사미 제초제와 엔진 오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서서 죽으라 이거죠. 서서 죽으면은 이제 그때 나중에 가을쯤 제거해도 쉽죠. 힘이 없어지니까. 살아있는 상태에서는 저항력이 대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제초제와 엔진오일로 다 죽인 다음에 힘이 없어졌을 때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줄기 하나하나에 전부 구멍을 뚫어서 전부 지금 고사작전을 펴고 있습니다. 야, 이놈들 하여튼 엄청납니다. 탱자, 탱자 가로사대. 옛날에 김형곤이 코미디언으로 연극 한참 할 때 재밌었죠? 탱자 가라사대. 지금 진짜 한도 끝도 없습니다. 이것도 손도 아프고 장갑을 꼈는데도 이놈들이 들어오고, 보니까 또 등칙도 한 십 년 이상 된 게 한 마리 한 놈 자리 잡고 있죠. 이것도 구멍을 뚫어서 전부 고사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나무가 수십 년 자라다 보니까 키가 한 사, 오 미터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잘라서 드러내기가 힘들고 그냥 근사미 제초제와 엔진 오일을 넣어서 지금 고사작전을 펴고 있습니다. 엄청 굵죠? 가시도 엄청 크고 험상궂습니다. 와, 이 탱자나무가 가시가 진짜 엄청납니다. 와, 탱자 한 이십 그루 되는데 큰 것만 해도 이십 그루인데 뿌리가 많이 번져갖고 나무가 엄청 크고 많죠. 높이가 한 사, 오 미터로 양쪽 지붕에 가지가 맞닿아 있습니다. 그래서 만만히 보고 다 베서 밖으로 끄집어 내려고 했더니 도저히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근삼이라는 제초제와 엔진 오일을 반반씩 주입시켜 놨습니다. 이제는 가을 되면 아마 노랗게 죽어 있을 겁니다. 그때도 살아있으면 그때 또 한번 근사미 제초제와 엔진 오일을 주사하면은 거의 죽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가시장갑 끼고 만반의 준비를 하고 탱자나무를 전부 없애려고 했는데 너무 쉽게 봤죠. 그래서 일단 고사 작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을 지나서 겨울에 전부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와, 탱자나무 이거 가시가 엄청 크고 험악해서 어깨도 찔리고 등도 찔리고 상당히 따갑습니다. 그래서 울타리로서의 역할도 없고 가을에는 엄청난 열매를 떨어뜨리기에 이제 본격적으로 고사작전에 돌입했습니다. 아, 가시나무 이거 이 탱자나무 가시 엄청납니다. 무시할 게 못 됩니다. 한 두 시간 정도 작업했는데 이제 제초제와 엔진오일을 전부 주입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